한국교회가 2050 탄소중립 로드맵을 발표한 가운데 기후위기 기독교 신학포럼이 이를 신학적으로 검토하는 포럼을 열었습니다. 환경 분야와 신학 분야의 전문가들은 기후위기와 탄소 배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김효미 기자입니다.
기후위기 기독교 신학포럼이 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로드맵에 대한 신학적 검토를 주제로 포럼을 열었습니다. 2050 탄소중립 로드맵은 한국교회의 탄소 배출을 2040년까지 100% 감축하고 2050년까지 재생에너지 생산과 자연기반 탄소 흡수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방안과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포럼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이진영 사무총장을 비롯해 녹색전환연구소 노건우 연구원, 성공회대학교 신익상 교수, 서울신학대학교 박영식 교수가 참여했습니다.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이진영 사무총장은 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로드맵 내용과 목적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 사무총장은 한국 사회와 국제사회가 탄소 배출 감축 목표 달성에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사회의 탄소 중립보다는 교회가 훨씬 더 빨리 교회 안에 탄소 중립을 이뤄야겠다. 충분히 교회에서 그런 걸 할 수 있다라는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탄소 배출을 어쨌든 2040년까지 100% 이제 더 감축을 한다라는 목표를 세웠고.
이진영 사무총장은 이를 위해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부문의 탄소 배출 감축이 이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교계는 현재 탄소 배출 관련 통계가 전무한 상황이라며 감축을 위해 위원회 구성, 한국교회 에너지 협동조합 구성, 도시농어촌교회 협력토대 구성 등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노건우 연구원이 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로드맵 시민사회 제언을 주제로 발표하며 기독교 환경운동연대에서 발표했던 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로드맵의 목표대로 가려면 급격한 변화가 필요한데 어려운 과제 앞에 놓여있는 상황이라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노 연구원은 하지만 한국교회의 기후위기에 대한 관심은 반갑다고 전했습니다.
IPCC에 의하면 우리가 얼마나 탄소를 배출하냐에 따라서 지구 가열 정도가 결정된다고 하고 있고, 특정 온도 목표를 설정하면 그 온도 목표에서 머물기 위해 필요한 이산화탄소량의 총량이 정해지게 됩니다. 도표를 보시면 이제 이 탄소 예산에 의하면 정말 급격하게 말도 안 되는 경로를 가야 한다는 거를.
박영식 교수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교육 프로그램 개발, 시범교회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컨설팅 업체 구성, 교회 리모델링 및 시설 공유 등을 제안했습니다.
이런 운동에 동참함으로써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 어떻게 그 교회가 달라질 수 있는지를 시민사회단체가 제시하는 그런 어떤 기준들, 또 방법들, 이런 것들 종합적인 컨설팅이 필요해서 가능하면 이제 교회 새로운 신축 건물을 건축하는 것보다 이미 있는 기존의 시설들을 조금 리모델링해서 거기에 교회가 들어가는.
이 밖에도 포럼에서는 정부와 지자체 지원제도 확대 논의, 지속적인 기후위기에 대한 교육과 모니터링 등의 방안들이 제시됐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